안녕하세요, 달림23입니다. 가을바람이 제법 차가워지면 혹시 향긋한 풍미가 있는 포도주 한 잔이 생각나지 않나요? 오늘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비타민 A가 풍부하여 눈 건강에 특히 도움을 주는 포도주를 만드는 방법을 여러분에게 공유하려 합니다. 일반 포도는 이미 수확을 마쳤고 시월말까지 제일 맛있는 시기라는 머루포도로 포도주를 만들 것인데요. 가정에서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는 포도주, 이제 사서 드시지 마시고 직접 만들어 보시면 어떨까요? 포도주를 만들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포도를 깨끗이 세척해야겠죠? 알만 따로 분리하여 물로 닦아 담근 후 식초 몇 방울을 떨어뜨려 놓은 후 깨끗하게 세척해 줍니다. 집에서 포도주를 담그기의 가장 큰 장점은 나와 우리 가족이 마실 거라서 더욱더 정갈하게 만들 수 있답니다. 다음은 한두 시간 물이 잘 빠진 포도알을 힘껏 문질러 깨뜨려 주세요. 포도 껍질과 알이 분리될 때까지 벅벅 문질러 주시면 됩니다. 물론 분리하지 않고 담그는 방법도 있지만 좀 더 농도 높은 포도주를 만들기 위해서는 분리해 주는 게 좋아요. 다음은 설탕을 넣어줍니다. 설탕은 가능한 비정제 설탕인 사탕수수 원당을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. 저는 포도와 설탕의 비율을 5대1로 하였는데요. 이 비율은 너무 달지 않아서 좋답니다.
다음은 포도주를 보관할 용기를 끓은 물에 소독하여 준비합니다. 이래야 곰팡이가 생기지 않습니다. 용기의 크기는 내용물의 70%쯤 넣을 수 있는 넉넉한 크기가 좋답니다. 다음은 오늘의 최대 하이라이트입니다. 잘 으깬 포도를 보관할 용기에 담아주세요. 그 다음 담금 소주를 넣어주시는데요. 포도와 술의 양은 1대1의 비율로 넣어주시면 됩니다. 포도를 다 넣으셨으면 깨끗한 천으로 입구를 막은 후 고무줄을 이용해 봉해주세요. 포도는 발효 과정에서 이산화탄소 가스가 발생합니다. 따라서 발효 중에 용기를 너무 밀봉해 놓으면 자칫하다가 폭탄처럼 터질 수 있으니 뚜껑을 따로 닫지 않으셔도 된답니다. 이렇게 100일 정도 지난 후에 포도 알갱이는 모두 건져내신 후 숙성하면 되는데 숙성 기간이 따로 정해져 있진 않답니다. 그러나 보통 10개월 이상 숙성되어야 진정한 포도주의 맛을 느낄 수 있다 하니 참고하세요. 포도는 디오니소스 신이 우리 인간에게 자랑스럽게 선물한 축복의 과일이랍니다. 오늘 저녁 식사는 정성 들여 만들어진 포도주 한 잔과 함께 행복한 꿈을 꾸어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저와 함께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.